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뭐 할 거냐면은 요 세 번째 녀석 있죠? 세 번째 녀석 움직일 거예요. 해볼게요. GSAP2 박스 3을 어디로 보낸다? X축 400, 4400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게 가죠. 근데 이게 애니메이션이 제가 이게 밑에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보다가 천천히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이미 애니메이션이 끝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요 녀석한테 명령할 거예요. 내가 안 보일 때 움직이지 말고 내가 너를 조금이라도 발견하면, 그러니까 얘가 얘 머리카락이라도 살짝 보일 때 그때 작동해라. 그거는 여러분 이제 요걸 하셔야 됩니다. 뭐 하셔야 되냐면은 여기 두 번째 있는 스크롤 트리거 있죠? 얘를 해제하셔야 돼요. 해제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쉼표하고서 스크롤 트리거, 그 다음에 박스 3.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박스 3이 발견되어야만 이 애니메이션이 실행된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이게 아닌가?
오타나.
어디 갔죠? 아, 스크롤 됐죠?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일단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